피니시 동작 제대로 이해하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예뻐지자 로젠비와 함께하는 일 분 레슨 김수현 프로입니다. 슬라이스가 많이 나거나 오히려 반대로 덮어쳐서 왼쪽으로 많이 감기는 분들의 스윙을 보면 피니시 동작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나오는 동작이 많기도 하는데요. 그런 분들의 피니시 동작을 보게 되면 이렇게 앞쪽에서 보시면 몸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활용한 것이 아니라 피니시라는 동작을 그냥 모양만 따라서 만들어주신 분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되면 팔을 당겨서 만들었기 때문에 당겨지면서 슬라이스를 유발하기도 하고 이 과정에서 헤드가 닫혀지면 덮어지는 스윙이 나오게 되는데요. 올바른 피니시의 움직임은 이렇게 양손이 내 몸 앞에 왔으면 움직임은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팔로 뒤로 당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몸 앞에 있으면 자, 몸을 돌렸을 때 클럽이 넘어가면서 피니시 동작이 나오는 거지, 자, 절대 과정 중에 치고 나서 내가 팔을 당겨서 만드는 동작이 피니시가 아니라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동작을 끊어서 자, 이렇게 팔로스루까지.